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한국 전차 천대 십 년 뒤면 고철. 이. 세계는 차세대 탱크에 경탄. 삼. 독일이 한국을 존경하는 이유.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시월 이십오일자 우크라이나 전황 자료를 통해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지난 구월 칠일 우크라이나 동부 발라클레아로 우크라이나 기갑부대 구천 명이 일점 돌파를 개시한 것에 기민했는데요. 수백 대의 전차와 보병 전투차로 구성된 이 돌격은 순식간에 러시아군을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 우크라이나 기갑부대가 하루 수십 킬로미터를 진격하면서 전후방의 구분이 완전히 사라졌고 기갑부대가 돌파한 돌파구로 민간에서 쓰는 에스유브이까지 끌어모아 편성한 우크라이나의 차량화 부대가 쏟아져 들어오면서 러시아군을 각개격파했습니다. 그 결과 오 일 만에 러시아군은 수백 대의 기갑 차량을 버려둔 채 동부 하르키우주에서 후퇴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구월 말 우크라이나 기갑부대가 루한스크주의 관문도시 리만을 목표로 대규모 우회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보란듯이 성공했는데요. 수개월에 걸친 무리한 공세로 기갑 전력을 전부 소진한 러시아 수비군이 우크라이나의 기갑 돌파에 허무하게 방어선을 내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갑 전력은 아직도 현대 전장에서 매우 유용하고 필수적인 전력입니다. 또 우크라이나의 파상 공세로 인해 러시아 전차군단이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입은 기갑 장비의 총 손실이 일만 대를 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는 러시아군이 이번 전쟁에서 처음 동원한 전체 기갑 전력의 백 퍼센트를 초과하는 수치입니다. 이로써 소련의 유산을 이어받아 규모 많은 세계 최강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러시아 기갑부대는 완전히 소멸됐습니다. 아직도 소련 시절부터 내려온 기갑 장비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장비를 운용할 전문 인력과 대규모 기갑 부대를 이용해 작전을 짤 장교들이 몰살당하면서 그저 구식 장비로 무장한 숫자만 많은 거짓대가 됐습니다. 한때 소련 단독으로 오만 오천 대 공삼판 나토인 바르샤바 조약기구의 전력으로 총 칠만 대를 운영했던 것과 비교하면 현재의 러시아 전력은 정말 처참한 지경에 처한 건데요. 그런데 이렇게 러시아의 기갑부대가 몰락하면서 세계 최강 기갑부대를 두고 새로운 논쟁이 시작됐습니다. 종합성능 면에서는 가장 튼튼한 엠 원 계열 전차 수천 대를 가진 미국, 러시아 다음으로 많은 전차를 보유했고 최근 들어 삼 세대 이상 전차의 비중을 매우 빠르게 늘리고 있는 중국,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세대 이상 전차를 이천 대 이상 보유하게 될 동북아의 전차 강국인 대한민국 등이 비교 대상입니다. 독일과 프랑스 등 다른 전차 강국도 있지만 전차의 질이 아니라 운용하는 전차의 수와 기갑부대의 규모에서 다른 나라들은 한미중 삼국과 비교할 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의 기갑부대를 논할 때 언급될 정도가 됐다고 하면 의아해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사실 현재의 대한민국은 육군 기갑 전력만으로 따지면 미, 중과 싸워도 절대로 쉽게 질만한 전력이 아닙니다. 그만큼 한국 육군은 강합니다. 그러나 현재 대한민국의 기갑부대는 매우 위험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는 상대할 가치도 없는 적이라 생각했던 북한군이 신형 전차를 내놓으며 빠르게 전력을 개선하면서 우리 군을 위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진정한 적국인 중국이 강력한 차세대 전차를 연달아 내놓고 있는데요. 이에 반해 우리 군의 전력은 계속 약화되고 있습니다. 언덕조차 제대로 오르기 어려운 수준으로 노후화된 엠 사십팔 전차는 물론 천구백팔십 년대에 양산된 케이 일 계열 전차 역시 점점 구식화되고 있습니다. 국군의 삼 세대 전차 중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천 대의 전차가 케이 일 전차라는 걸 고려하면 이는 분명 우리에게 잠재적 위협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심지어 폴란드가 천 대의 케이 이 전차와 삼백육십육 대의 엠 원 계열 전차를 모두 보유하면 우리 국군보다 전차 전력이 강해질 것이라는 자조 섞인 우스갯소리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현재 군에서는 국군의 기갑 전력을 일신하기 위해 다양한 첨단 전력 건설에 매진 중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이 준비 중인 전차 전력 개선 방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인기와 스텔스 전투기 오차 일 미터 미만의 초정밀 무기가 판을 치는 시대가 됐다고 하더라도 결국 점령을 위해서는 보병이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보병의 공세는 보병의 전면에서 장갑과 화력을 제공하는 전차와 보병을 안전하게 수송하는 장갑차 등의 기갑 전력이 없다면 절대 성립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기갑 전력은 제대로 전쟁을 할 생각이 있는 국가라면 항상 보병의 규모에 맞춰 첨단 기갑 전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다수 국가들은 충분한 숫자의 기갑 전력을 보유하지 못합니다. 일단 가난한 나라는 다수의 보병을 준비할 수 있으나 이를 뒷받침할 정도로 충분한 숫자의 기갑 전력을 도입하고 유지할 능력이 없습니다. 반면 잘 사는 나라는 낮은 출생률과 군인에 대한 기피 현상으로 인해 병력이 크게 모자라기 때문에 기갑 전력은커녕 보병 전력조차 국방에 필요한 숫자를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자국의 국방을 위해 필요한 숫자의 기갑 전력을 제대로 갖췄다고 평가받던 나라는 전 세계에서 딱 넷뿐이었습니다. 세계 최강 미국 소련의 유산을 그대로 물려받아 규모만큼은 세계 최강의 자리를 계속 유지하던 러시아. 질에서는 미국에 밀리고 양에서는 러시아에 밀리지만 전차 전력의 첨단화를 통해 무섭게 전력을 강화하는 중국. 그리고 마지막으로 탱크에 맺힌 원한이 너무 커서 이천 대가 넘는 전차를 운용하는 대한민국입니다. 이외에도 이집트, 사우디, 우크라이나, 북한 등 수천 대의 전차와 장갑차를 운용하는 나라들이 있으나 이들 국가의 장비들은 대다수가 현대전에 써먹을 수 없는 구식이거나 영토에 비해 부족했기 때문에 논의 대상이 되지 않는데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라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기갑 강국이라는 사실이 잘 와닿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러나 군 전문가들 사이에서 대한민국은 적어도 이천 년대 초반부터 명실상부한 기갑 강국이었습니다. 정확히는 모든 전차 전력이 삼, 삼 점 오 세대인 미국이 일 등, 삼 세대 전차의 숫자는 적은 일만 대의 전차를 보유한 러시아가 이 등, 삼 세대 전차 천오백 대를 가진 한국이 삼 등이었는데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중국 때문인데요. 지난 이십 년간 중국의 군대는 삼전격해 수준의 엄청난 군사적 혁신을 이뤘습니다. 지금 몰락하고 있는 러시아군이 이십 년간 새로운 전차의 개발과 도입에 실패하는 사이 구십육식, 구십구식 전차를 거치며 삼 세대 전차 전력을 독자적으로 구축했습니다. 심지어 최근 수년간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삼 세대 전차 구십구 에이와 십오식 경전차를 대량 도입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삼 세대 전차의 보유량이 사실상 한국을 넘어섰습니다. 아직까지 전차의 질에서는 한국이 압도한다는 평이 대세이지만 규모로 봤을 때 중국이 한국을 완벽하게 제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물론 한국이라 할지라도 가만히 있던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인 것이 케이 일 전차의 개량인데요. 현재 케이 일 계열 전차들은 전량이 케이 원 이 원으로 개량됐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화력과 장갑이 열세한 우크라이나의 기갑부대가 전쟁에서 대승을 거둘 수 있었던 비결인 씨포아이 체계와 피아식 별장침인 아이에프에프가 크게 개선됐고, 여기에 더해 전후방 감시 카메라와 조종수용 야간 투시 잠망경이 추가로 부착됐습니다. 또 생화학 상황에 대응하고 전차병의 전투력을 유지하기 위해 양압 장비와 에어컨이 장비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한때 취소됐던 백이십 밀리미터 전차포의 업건 업건 사업과 함께 알더블유에스, 신형 고출력 엔진, 신형 장갑재 보조전력 장치, 에이피유가 적용된 케이 원 이 투 개량 계획까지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로는 모자라다는 평이 많습니다. 케이 일 자체가 생산된 지 짧게 쳐도 삼십 년이 넘은 구식 차량이고 애초에 베이비 에이브람스라는 별명처럼 엠 일 전차의 축소판으로 만들어져서 현대전에서 필요한 수준의 대대적인 개량이 어렵다는 겁니다. 즉, 태생적인 한계에 봉착했는데요. 그래서 당장 십 년만 지나도 한국의 전차 전력이 크게 감소할지 모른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군이 보유한 이천삼백여 대의 전차 중 무려 천 대가 케이 일, 케이 원 이 원 전차인 상황에서 케이 일 전차가 노후화되거나 추후 이어질 개량이 안 된다면 우리 군 전차 전력의 전력 감소를 피할 길이 없다는 건데요. 이에 따라 케이 이 흑표 전차의 대량 양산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국내외에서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행히 대한민국의 기갑 전력에 대한 전망은 매우 밝기 때문인데요. 바로 폴란드 수출 덕분입니다. 사실 폴란드 수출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국군 기갑 전력의 미래는 아주 어두웠습니다.
구식 전차를 교체해야 할 케이 이 전차가 단가 상승으로 양산 예정 수량이 크게 줄면서 전력 감소를 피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대안으로 케이 원 에이 원 전차를 케이 원 에이 투 전차로 개량하고 한 발 더 나아가 앱스, 신형 파워팩, 감시 장비가 결합된 케이 원 에이 쓰리로 개량하는 방안이 전부였는데요. 그러나 폴란드의 케이 이 전차 천 대가 수출되고 뒤이어 노르웨이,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등에서 도입 가능성이 크게 오르면서 케이 이 전차의 국내 양산분을 크게 늘릴 수 있는 환경적 여건이 조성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출 물량이 크게 늘면서 제작사인 현대로템이 생산 라인을 확충해 도입기간 역시 단축할 수 있게 됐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케이 이 전차로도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중국이 가진 압도적인 수적 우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중국의 전차를 압도할 강력한 전차가 필요한데 케이 이 전차로는 중국이 준비할 차세대 전차를 상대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그 증거로 중국은 지난 수년간 여러 차례 중국판 사 세대 전차의 비전을 공개했습니다. 미국이나 독일 등 서방의 전차 강국들이 신형 전차를 발표할 때마다 상세 스펙이 달라져서 선전을 위한 허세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나 어쨌든 신형 전차를 만들고 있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중국의 신형 전차의 수준을 아무리 낮게 잡더라도 케이 원 에이 투 십삼 수준일 것이며 상식적으로 생각한다면 케이 이와 동급이거나 우위를 점할 수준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역시 케이 삼 같은 신형 전차를 확보할 필요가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에서는 케이 삼 전차의 확보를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설계 중입니다. 우선 독일의 케이에프 신한 판터 전차처럼 백삼십 밀리미터 전차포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 이미 이천십사 년에 백사십 밀리미터 전열화학포 발사 시험에 성공했는데요. 전력부의 내구도와 필요 전력량이 문제가 됐을 뿐 전차포는 지금 당장이라도 전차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다만 백사십 밀리미터 포의 경우 포탑의 무게 증가에 따른 전차 체적의 증가, 포탄 무게 증가와 나토 규격과의 통일성 등이 문제가 돼서 실제 채용을 하지 않았던 건데요. 하지만 판터가 나오면서 나토 규격의 신형 전차포가 백삼십 밀리미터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으므로 케이 삼 전차 역시 백삼십 밀리미터 전차포를 운용하게 될 게 분명합니다. 또한 현재 우리 군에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케이 팔공팔 차륜형 장갑차의 추진체계를 수소 연료전지로 교체하는 시험을 진행 중입니다. 이 시험의 최종 목표는 이천삼십 년대까지 케이 삼 전차가 사용할 일 메가와트 출력의 전기 추진체계를 완성하는 건데요. 만약 이 체계가 완성된다면 케이 삼 전차는 일반적인 백삼십 밀리미터 전차포보다 수배는 강력한 전열화학포를 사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충분한 전력을 바탕으로 매우 우수한 탐지 감시 체계와 효율적인 능동 방호 체계를 가동시킬 수도 있는데요. 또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흔히 자폭 드론이라 불리는 배의 폭탄이나 소형 수직 발사관을 이용한 대전차 지대공 미사일 운용도 가능합니다.
일각에서는 폴란드 수출이 한국의 국방력을 저해시킨다고 주장하지만 그런데 현실은 그와는 반대입니다. 정확한 사실은 이번 폴란드 수출을 통해 대한민국은 차세대 전차 개발의 교두보를 마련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한국 무기의 명성은 독일조차 감탄하게 만들었다. 놀랍다. 나였더라도 한국 무기를 선택했겠다. 한 독일 장교가 한국 무기를 보며 경탄을 참지 못했습니다. 미국 방산전시회에 전시된 한국 무기들이 각국 군 관계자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한국의 폴란드 시장을 빼앗겼던 독일이지만 직접 장비를 운용하는 현역 장교는 한국 무기가 대단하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던 것 같은데요. 한국의 독주에 미국에서 한국을 붙잡기 위해 숨겨왔던 비밀병기를 공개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들려온 소식에 일본에서 마저 K방산의 위용을 인정하고 말았다는데요. 십 일부터 십이 일까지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지상군 방산전시회 오저 이천이십이에 한화디펜스가 참가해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십 탄약 운반장갑차의 실물 장비를 선보였습니다. 오저는 매년 미국과 독일, 영국 등 팔백여 개의 주요 방산업체가 참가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지상군 분야 방산 전시회로 세계 유수의 방산업체들의 첨단 무기들 사이에서 한국 무기들 역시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전 세계적인 군비 증강 열풍이 불고 있는 가운데 각국 방산업체들이 치열한 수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방산 전시회는 방산기업 간의 소리 없는 전쟁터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전시관 중에서 한국의 첨단 기갑 차량들이 전시된 한화디펜스 전시관에 외국군 관계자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았다고 하는데요. 전시관을 찾은 한 독일 장교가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십을 통한 완전 자동화 장전 시스템에 감탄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독일 장교는 케이 십 탄약 운반 장갑차를 가리키며 한화디펜스 관계자에게 얼마나 자동화된 것인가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한화디펜스 관계자가 케이 나인 자주포와 연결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탄약을 재장전할 수 있다고 답변하자 사람의 힘이 전혀 필요하지 않다는 말인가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이어 장갑차 운용에는 몇 명이 필요한가, 가격은 얼마인가 같은 질문을 쏟아내며 연신 감탄했다고 전해졌는데요. 독일 장교가 주목한 케이 십 탄약 운반 장갑차는 케이 나인의 차체를 이용해 개발된 보급 차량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와 연결하여 로봇팔을 이용해 자동으로 포탄과 장약을 보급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 두 장비의 연계를 통해 포탄이 날아드는 전시 상황에서도 방호력을 갖춘 채로 전투 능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게 가능합니다. 한국에서 개발한 세계 최초의 탄약 재보급 자동화 장비 체계이죠. 한국의 자주포 체계에 감탄하던 독일 장교는 폴란드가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하기로 한 것을 알고 있느냐는 질문에 잘 알고 있다.
다른 나라의 비슷한 무기 체계에 비해 삼분의 일 정도 비용으로 우수한 성능을 갖췄다니 놀랍다. 내가 폴란드 군이었더라도 케이 나인을 도입했을 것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답변했습니다. 기갑 차량의 종주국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을 독일 장교가 한국 무기의 성능에 감탄하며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는 모습을 보여주어 우리 방산에 대한 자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일 대신 폴란드에 전차와 자주포를 수출하고 됐을 때 많은 독일 사람들이 큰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유럽 방산시장은 독일의 손아귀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는데 지구 반대편에 있는 대한민국의 엄청난 파이를 빼앗겨버린 것이니 말이죠. 이에 대해 믿을 수 없어하며 폴란드가 유럽을 배신했다고 분노하는 사람들도 있는 반면 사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최종 사용자 조항과 미루는 정부 때문입니다. 아무도 긴급 상황에서 독일에 의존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만 누가 그들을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모두 한국이나 미국 같은 곳에서만 무기를 구입할 것입니다. 중요한 건 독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독일 네티즌들은 이제는 세계 방산시장을 한국이 주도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따라잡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우리 방산기업들이 크게 득점하며 앞서 나가고 있지만 결코 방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무기산업의 첨단을 달리고 있는 미국이 이번 박람회에서 새로운 전차를 공개해 큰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미국의 주력 전차이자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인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의 최신 모델 에이브람스 X를 공개한 것인데요. 에이브람스 X는 신형 사십사 구경 엑스엠 삼육공이원 저반동 활강포가 도입되어 더 적은 반동으로 정확한 사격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포탑이 완전 무인화됐을 뿐만 아니라 기총으로 알씨더블유에스가 탑재되어 승무원 세 명만으로 운용할 수 있으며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대전차 무기에 대한 방어력도 갖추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에이브람스 X 모델은 아직 프로토타입에 지나지 않지만 향후 미군의 전차가 발전하게 될 모습을 미리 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외신들은 이번 전시회에서 에이브람스 X가 공개된 이유를 흑표 전차의 활약 때문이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프랑스의 군사 매체 메타디펜스에서 미국 제너럴 다이나믹스는 에이브람스 X로 독일 케이에프 오십일 판처와 한국의 케이투 흑표에 대응하려고 한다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본 기사에서는 세계 각국이 전차의 종말을 예고하며 전차 생산량과 투자를 줄여나가면서 비어버린 시장을 한국의 케이투 흑표 전차가 빠르게 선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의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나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보다 케이투 전차가 주목받고 있으며 미국과 독일의 새로운 전차 공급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지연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대로면 서방 세계의 전차 시장을 한국이 완전히 주도하게 될 것이란 말이죠. 위기의식을 느끼고 독일에서 차세대 전차 케이에프 오십일을 내세웠고 미국 역시 에이브람스 X를 제시하며 한국 전차의 진격에 대응하고 나선 것입니다.
또 다른 외신의 보도에 따르면 에이브람스 전차의 설계 과정에서 케이투 전차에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에이브람스 X의 새로운 포탑은 명백히 한국의 케이투 흑표 전차에서 영향을 받았다. 실제로 에이브람스 X의 포탑 디자인이 기존 에이브람스 전차의 포탑보다 케이투 전차의 포탑 구조와 더욱 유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형 전차를 만들기 위해 엠원 에이브람스의 전차 설계도를 어떻게든 얻어보겠다고 발버둥치던 게 어제 같은데 이제는 미국이 전차 설계에 있어 한국을 보고 배우고 있다는 것이죠. 세계 방산의 선두를 달리던 미국이 한국을 대등한 경쟁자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한국에 지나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관음증이라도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옆 나라 일본입니다. 일본의 군사 전문 매체에서 미 언론 오저 이천이십이에 참가한 한국은 방위 산업에서 지위를 보여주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본 기사에서는 미 언론들과 관계자들의 한국 방위 산업에 대한 평가들을 모두 모아 나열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수출하고 있는 것은 케이팝만이 아니다. 북한이라는 안보 위험을 안고 있는 국가가 국제 경쟁력 있는 생산국임과 동시에 방위산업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건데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미국 캐피탈 알파 파트너즈 칼란 이사. 경이적인 매출의 성장을 보이는 한국 방위산업의 현상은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의도적인 전략의 성과이다. 한국 기업은 복수 정권에 걸친 하이 레벨 협상, 무기 수출을 뒷받침하는 정책, 무기 박람회 참가를 결합하여 숫자를 늘려온 것 같다. 디펜스 뉴스. 유럽과 태평양에서 전면 전쟁이 현실감을 띠고 있어 유럽과 아시아의 무기 수요는 높아지는 한편 이 거대한 수요에 미 방위산업이 대응할 수 없는 한 무기시장에서 한국의 대두는 미국도 환영해야 할 뉴스다. 호주 United States Studies Centre. 한국 방산이 이루어낸 경이로운 업적에 각국 외신들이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미 언론뿐만 아니라 일본 언론까지 한국 방산이 성공했다고 인정하며 그 전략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방위산업이 세일즈에 성공하는 비결은 잠재적인 고객의 안보 환경, 재무 상황, 산업 구조를 조사해 필요하다면 현지 기업과의 공동 생산, 신규 제조가 아닌 한국군이 사용한 중고 무기, 도입에 필요한 자금 대출 등 고객에 맞춰 제안을 유연하게 customize하는 점이다. 일본 경제신문. 이에 대해 일본 네티즌들도 분하지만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자유로운 사고방식이 한국의 특기지. 일본도 예전에는 그랬을 텐데 이제는 갈라파고스화 돼버려 다른 나라에서 사용할 수 없는 상품밖에 없어. 예를 들어 신칸센이 중국이나 대만 이외에 보급되지 않는 것은 일본형 시스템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이지. 일본 무기는 실전을 거치지도 않았기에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려 할지 의심스러워. 일본이 버블 경제 이후로 겸손함을 잃어버려 너무 안타까워. 케이나인이와 레드백은 일본에 도입해도 좋을 것 같아요. 국내 생산으로 하면 공급면에서도 유리하고 그러면 혐한파에서 난리를 칠까요?
매출 삼 조가 사정거리 내라니 너무 굉장한 걸. 케이팝도 그렇지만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가 나오기 훨씬 전부터 각국의 언어로 번역하고 언어를 공부해서 꾸준히 판매하고 있었어. 무기 수출도 우크라이나 사태로 약진한 것 같지만 아마 훨씬 전부터 결과를 내기 위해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겠지? 일본이 무기 수출에서 출발선에 설 때쯤이면 적어도 나는 환갑 정도일까? 그동안 한국 방산이 잘 나간다는 소식을 한국 언론들이 편파적으로 조작해낸 거짓말이라고 믿고 있던 일본인들마저 해외 유수의 언론들을 통해 보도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에 입을 다물고 말았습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이제라도 노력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지만 고착화된 일본 방산이 세계 시장에 진출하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네요. 한국의 오저 참가에 대해 해외 언론들이 보도한 공동된 표현이 있었습니다. 떠오르는 방산 플레이어로서의 한국의 위상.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라이징 스타라는 것을 모두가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아시아를 넘어 미국까지 뻗어나가고 있는 K방산이지만 방심은 금물일 것입니다. 세계 방산의 절대자였던 미국이 한국을 전력으로 상대해야 할 경쟁자로 인식하기 시작했으니까요. K방산이 정상에 올라설 그날까지 멈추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한국 방산 기업들의 열렬한 지지를 보냅니다. 이번 소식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다음 소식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